그냥 말 편하게 하세요.
오케이.
나도 편하게 할게.
알았어. 오케이.
음, 튕겨 말 됐다. 말 편하게 하게 나.
올라프 처음 들어오는 거 와드 하나 미리 집 갔다 올게. 와드 그 필요 없는 사람 미리 박아줄 생각해.
뭐 어디야 이거.
위쪽으로 올 거야 아마. 근데 올라프 육이야.
이거 조이가 먼저 가. 조이가 먼저 가.
조이 내려간다. 빼야돼 빼야돼. 나 갈게 일단.
잡았어, 잡았어.
올라프 육이야. 올라프 봐봐.
갖고 빼야 돼 그거.
조이부터 봐야 돼. 아니 아니 보자 보자.
다 봐줄 수 있어?
천천히 봐 천천히.
힐 있어, 힐 있어.
나이스.
오케이. 조이 있을 거야.
까비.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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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오케이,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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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또 자, 나 그, 그 맞아줄 수 있어.
나 살려줄 수 있나? 수면 당했어.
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이거, 이거, 스펠 있어? 더블 맞춰야 돼, 더블 맞춰야 돼.
풀 빼자 이거 풀 빼자.
조이 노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가봐, 가봐, 가봐.
얘 힐 없어 힐 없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나 아리.
여기까지. 나이스. 빼야돼 빼야돼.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준밧드 노플이야 이거. 쭉 봐줘야 돼.
이쪽 봐줘야 돼.
잘 박았는데.
올라프 노플.
예, 계속 박, 계속 박, 계속 박.
나 일단 열 관리 안 돼.
먹,
나 이
미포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먹기 없어, 먹기 없어, 먹기 없어.
나 힐 빠질 수 있어, 힐 빠질 수 있어, 힐 빠질 수 있어.
여기까지 볼게.
조이까지, 조이까지.
침묵 걸어, 침묵 걸었어.
나 이거, 야, 궁 켰어, 궁 켰어, 궁 켰어.
계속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나, 나 탈게. 나 작전 중.
아,
조이 봐봐 일단 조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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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조이 노플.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끝까지
조이 노플, 조이 노플.
너 왼쪽으로 볼게.
가자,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
나 힐 돼, 힐 돼,
그라가스 돌고
끝까지 가.
힐 돼.
있어, 그라가스 돌고 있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힐 돼, 힐 돼, 힐 돼.
얘 노플이야, 얘.
어, 슬로우 붙여.
얘도 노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방금 돌았어, 방금 돌았어.
카르마 풀 빠졌고.
카르마 지금 풀 쓴 거야. 미포 멀어, 미포 멀어.
이거 미포 바텀이라서
그냥 텔 믿고 와드만 좋은데 해놓으면 해봐.
텔 믿고.
이거 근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나 물린다. 먹기 맞아. 여기서, 여기서 먹기 맞아, 먹기 맞아.
텔 탔어, 텔 탔어.
너, 너 뭔데?
너무 녹았는데?
아, 이거.
얘부터, 얘부터, 얘 잡아야겠다.
아, 이게 핑했는데.
뭐 되는 거 맞아? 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빌드 놓고 빼야.
너무 갈렸.
이걸 써야겠는데.
아, 스턴 씨, 말도 안
아, 죽겠는데.
아, 아깝다.
위치가 너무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용 때 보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용 보자. 근데 플래시로
오케이.
이쪽, 이쪽, 이쪽 주지 마, 이쪽 시야 주지 마, 시야 주지 마, 시야 주지 마.
들어올 것 같아. 어, 시야 주지 마, 시야 주지 마, 시야 주지 마. 여기 붙어줘.
뚫으면 맞을게, 뚫으면 맞. 용, 안 되지 말고.
아래쪽에서 먹자, 아래쪽에서.
아, 예.
피 많이 빼고 있어.
난 아래쪽에서 먹, 아래쪽에서.
포기해야 되는 거 아쉬운데?
먹기 맞아, 먹기 맞아. 나 피 많이 뺐어.
봐, 봐, 봐주는 중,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야, 잡아, 야, 이거 그냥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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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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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온다고.
용 먹어, 용 먹어, 용 먹어. 꿀 잡아.
뭐야 이거.
나이스.
바로 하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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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바로, 바로, 야, 뭐야, 뭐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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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바로, 바로 가. 이거 먹, 먹자.
다리 다리 다리.
들어온다 얘네.
일단 보자. 얘 일단 오면 또 보자.
싸움 볼 거야, 싸움 볼 거야.
더블 맞아.
일단 먹어봐.
우리 피 많이 빠졌어. 힐 써줬다 일단.
야, 가자, 이거.
레네 노플이야, 레네 노플, 레네, 레네.
얘 옆으로 레벨 잡아, 레벨 잡아.
레넥 잡자 레넥 잡자 레넥.
잡았어. 여기까지만. 이러면 먹을래?
공 안 쓴다.
나, 나,
먹자.
아, 애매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다, 아니다, 애매, 애매.
애매하다. 어.
이거 시야 가려줄 거야?
오면 일단 치다가. 어, 치는 거 보여줬다. 올 거야.
이거 이거 더블유.
레네톤, 레네톤. 어, 카르마 노플.
이거 이거 이거.
카...
조이 봐 조이 조이. 나이스.
조이 죽었어, 조이 죽었어.
이거까지, 이거까지, 이거까지.
위쪽 위쪽 조이든가 위쪽.
지금 바로 시야, 바로 시야, 바로 시야, 바로 시야.
바로 시작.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가지 말고 바로 치자.
지금
애들 위에 있다.
상대 올라프 있어.
하고 올라프가 공업
아, 근데 올라프 궁이 없어.
올라프 위에 있어 여기.
야, 나 위에 그냥 풀로 갈게. 근데 곧 돌겠다, 올라프.
나이스.
나이스.
나 힐 돼.
바론 보든가 이거 그냥.
나 바로 쪽 봐줘. 바로 쪽 봐줘.
바론 봐 바론 봐 나머지 바론 봐 그냥.
야, 바로 또, 바로 또, 바로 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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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쪽 봐줘야 돼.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나? 나 힐 돼.
혈수 달 달려줘.
일로 일로 빼 빼 빼 빼. 나
갈아줘, 갈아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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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렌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었어 이거.
아, 오케이, 나이스.
지금 바로 찍자.
때려보든지.
디텔, 디텔, 디텔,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노플
디텔, 디텔, 디텔,
디테일, 디테일,
노플 노플 노플.
디텔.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야 빼, 빼. 이거 이거 보면서 해. 레넥.
먹기 없잖아 지금.
내가 봐.
먹어줘야 돼. 세다 먹어줘야 돼. 먹기 빨리 먹어줘야 돼. 아,
죽었다 세나.
아, 아, 쏘리, 아, 못 봤다. 쏘리, 쏘리.
잠깐만 살면은 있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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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쪽 봐줘봐, 이쪽 봐줘봐, 이쪽 봐줘봐.
나 봐줄 수 있나? 나 봐줄 수 있나?
잘 긋긴 했어.
아 됐어 됐어.
나 다 피하긴 했어.
피만 피만 그냥 하지 말고 그냥 어, 피만 빼요.
살았나?
이거, 이거.
어?
빼 빼. 죽으면 바, 장로 나가. 죽으면 장로 나가.
이거 올라프만 먹자 올라프만.
어 탱탱 형 죽으면 돼. 탱탱 형 죽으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아, 나 괜찮아.
이거 더해도 되겠다.
나, 나 괜찮아. 나 괜찮아.
가자, 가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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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나 안, 나 괜찮아.
해보자.
나
어 천천히 볼게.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나 포지션 켰어 일단.
얘 노궁이야 노궁이야 노궁 노플 노궁 노플.
나 뒷라인 볼 거야 뒷라인 볼 거야.
아, 뒷라인 보는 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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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미포 노플이고 레넥 보자 형. 이제 레넥 보자.
아, 레넥파, 이제 레넥파. 나 앞으로 가.
거기 노플이야. 이거 있는 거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레넥 빠지고 장로로 돌자.
힐 안 써줘도 되지?
내가
레넥 빠지고
힐 안 쓸게.
알아서 할게.
장로로 돌아.
나이스.
장로로. 장로 장로.
끝내 되게.
저 진짜, 야, 야, 야! 개새끼.
못 끝내 못 끝내 못 끝내. 클리어 때문에.
아,
장로 가자 장로 가자
장로
어, 원투로
야, 형
장로 가자.
돌자,
장로 돌아 장로 돌아.
우리 스마 없다.
원투로 bottom 먼저 달리자.
풀딜 해줘.
바로 bottom 달리자.
스마 없어. 바로 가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럼블 레벨이 너무 높아서 그
바로 가자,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와. 지명아, 아, 그, 여명 내가 먼저 이니시 걸게.
나 위로 갈게, 위로
아 오케이 오케이. 형 거에
근데 형 굳이
갈게.
맞춰 써줄게 그러면.
안 걸어도 돼 안 걸어도 돼.
안 걸어도 그냥 타워 치면 돼.
나 이끌 걸게.
그냥 지금 쓸게 그냥 이거.
힐 뺐다 힐 뺐다. 아래 타워 아래 타워 아래 타워. 탱탱 형 위치 좋고 아래 타워.
아래 타워 타워 밀자 타워 밀자 그냥. 가렌 어그로 끄는 중이야.
탱탱 형 적당히 하고 빼. 나이스. 탱탱 나 힐대 힐대 힐대.
어, 나 안 좋아, 안 좋아.
먹기 이제 돼, 먹기 이제 돼, 먹기 이제 돼.
먹기도 있어 먹기도 있어 먹기도 있어 먹기도 있어. 오케이. 그냥 타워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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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그냥 끝내자 이거. 힐 줄게.
끝났다 나이스. 아
이게 근본 차이가 나버리네 어쩔 수 없이.
그냥
나이스.
아, 내가
나라니까 형들.
아, 테이프 버스 터졌어. 그만, 그만, 그만.
형들 나라니까.
이건 김영이 너무.
너야, 너, 김이야, 너야.
형들 나라니까.
와, 김명이 존나 잘했다, 진짜.
아이고 비니언이.
네.
아이고 또
하, 이거 bottom 못해서 졌어, 우리.
맞아.
뭐야.
인정, 인정, 인정.
아 또 오십 개 또 팬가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게 조합이 내가
너무
에리도리님.
A, 그, 에이피 뽑는 조합이라서.
풀어졌습니다 형님.
최기명 내가 뽑았다.
리그 칠.
나대죠?
탈지를 왜 들었지? 다이애나 때문인가?
어, 다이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어, 어.
저건 좀 빡치는구만.
내가 딜이 더 세.
탈진 우리 인지 계속 얘기해주자, 서포시, 오케이? 우리 한다 때마다.
오케이, 오케이.
그거 이니시 잘못 걸다가 큰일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아, 미안. 안 맞아. 더블유, 아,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아, 집에 간다.
더블유 가.
어,
아, 미안하다.
야, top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여기 노틸러스 있네.
빠졌어?
자, 보자. 아니 안 빠졌어.
한번 보자, 그럼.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나 근데 점화가 칠 초거든. 천천히 하고 싶긴 해.
천천히.
야, 얘네 이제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네. 밀자 형 밀자
뭐야 썼어?
그거, 그거만 하고 뺄 수 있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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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거만 하고?
아, 내 음파가.
뒤로 빨 수 있나?
이거 할게, 이거 할게.
응, 어.
아, 오든 음파 개새끼네.
다리우스 내려간다.
이거 끌어봐.
자르반 위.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다리우스 내려간다. 다리우스 내려간다. 다리우스 내려간다. 다리우스 내려간다.
아래.
내려간다.
이번에 강 나오면 볼게, 그냥.
파이친이 있다. 근데 궁 빠졌으니까 할만해. 나 궁 있다. 근데 얘네 안 싸워진다. 이거 얘네 못 올라가게 라인 밀어.
이거지.
얘네, 얘네 올라가는데 오래 걸려, 여기.
이거 돼? 궁 있지?
힘들어 노플이야.
해볼래?
하자.
할만해 보이거든? 일단 얘는 땄어. 어, 살짝 아쉽네, 근데.
빼, 빼, 빼.
쟤네가 건다. 쟤네가 건다. 아 너무 녹았다. 여진 녹았다.
빼빼빼빼빼.
아, 나도.
존나 빼야 돼. 오스택이다.
빼지, 이거.
지금 무리하는 거 한번 볼래?
각 좀, 좆된다. 각 좆된다. 카이사 필, 카이사 필, 카이사 필.
아 씨발.
내가 제약필 먹었어. 괜찮아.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와봐, 와봐.
아야, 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탑 잡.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신드라 할 거야.
이거 우리 없는데, 우리 팀?
잡았어.
야,
일로 와, 신드라 봐. 빨리 와줘봐.
오스택 터지면 안 돼.
잡긴 했어.
아, 오늘 소리 안 되는데. 아니, 아니, 여기 보라니까? 왜 거기 갔어?
아, 이거 강 잡는 건데.
얘를 봐, 다리우스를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 여기 본대 받았.
없었어? 없었어?
노플이었다니까? 그냥 찼으면 내가 그러니까 잡고 그냥 우리 이미 공대 다리우스.
그래 말했는데.
야, 나 삼 편에서 자르반 뽑은 데서 어차피 럼블 나와서 내가 이백 맞아줬지.
어, 머리야.
아니, 야, 처, 야 처음에 내가 럼블 사 밴.
탑 차이 아니니까 죄송합니다. 헤이.
가렌이 개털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초반 주도권인데 후반 그 뭐자 뭐야 사이드 주도권만 없어.
어디 시작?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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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맞다. 나 빠질게.
집 찍어야겠는데?
우리 들어가자. 아래 들어가자.
아 씨발.
아, 근데 물각 킬이라 괜찮아.
이거 아래쪽 들어가자.
뭐야?
얘 봐, 얘 봐, 얘 봐.
여기 드롭 뜨는 것 같은데? 진, 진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근데 나 가게 애매해.
진 노플. 나 죽을게.
여기까지 먹자. 파이팅? 살짝. 나 뺄게.
아, 아깝다.
용! 용!
어, 다 용 때린다, 용 때린다. 한 대만, 한 대만.
용 한 대 더!
아.
어, 쉣!
아.
아, 졌어? 까비.
가스 노플.
카서도 노플.
아, 너, 너, 너.
카서스한테.
기다려, 기다려. 나 죽었어. 빼, 살짝 빼면서, 빼면서. 한 턴 빼고, 한 턴 빼고, 붙어주고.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형, 나이스.
아.
너무 잘했다.
존나 센데?
여명이가 녹았어.
아이.
이쪽 kiting 되나? 좀 안 맞으면, 아.
아, 큐만 피해줬어.
어, 뛰긴 했어.
야, 역전 가기가. 하.
음. 그냥 최대한 진, 진한테 덮는 게 됐을 것 같은데 난?
근데 또 저게 쓰레쉬도 있어가지고.
인베 올려나?
일 배 때 그
진 노.
물렸어 모르겠어.
텔 탔다?
사일 보든가.
천천히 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top 갈게.
음. 지금 스펠 다 빠졌어. 그리고 빠질 줄 알아.
이조각 날리긴 했어.
빼, 빼 볼게라는 뜻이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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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차. 어 없어? 미안 미안.
아, 아깝다.
아비.
한 번 더?
갈게.
한 번에 녹여. 숨었어. 크게 보자.
빠지면서 해야 돼 이거.
좋아. 딱 빠지면서 다시 한 번 더.
나 텔 빼는데.
천천히 다시.
얘 더블유 없을걸? 못 받았다 몰라도 일단.
잡아줄래?
아, 라데시 존나 잘했다, 방금.
이거 못 봐줘 오른?
나, 나 이쪽, 나 이쪽.
아.
아, 봐줘야 돼?
아 이거 오른 계속 같이 붙으면 안 될까?
아, 이거 사일 궁 때문에 사일 살아나기 전에 난 빠진 거야.
아. 애들, 나 이거 약간 이식해줘, 얘들아. 나 쪽 이식해줘.
올라간다.
에이씨.
이거 자르만 의식해줘 이거 위에.
야얘 얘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나이스.
럼블궁 뺏겼어.
사일러스 볼게. 사일러스 볼게. 사일러스 볼게.
오케이.
어, 사일러스 봐, 사일러스 봐.
점화 걸었어 점화 걸었어.
전령까지.
얘 노플
전령도 우리 거다.
이거 미드에 바로 깔자.
미드 바로 깔자.
세트플이지 저거.
나 top 민다, 나 top, 난 top, top, top. 이기자, 이기자.
어 뭐야 걸었어.
뭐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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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건다, 미드 건다.
블라디 블라디.
아, 밑에 쪽 블라디 봐줘야 돼.
야, 막아줄게.
나 가는 중.
사이 너플 사이 너플.
플라이 노플.
블라디 버텨. 블라디 버플.
나 갈게.
나 조냐 있어. 버텼어.
쪽 보자, 쪽 보자.
두 명, 세 명 먹어, 세 명 먹어.
아, 나이스! 나 페이커야!
죽여! 다 죽여!
얘도 죽여, 얘도 죽여.
나이스.
바로?
나이스.
되나?
나 바로 가자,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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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렸다.
그냥 딜각
디, 디, 디.
디디디디디디디.
가둔 거 맞아 이거?
가뒀어, 일단 가뒀어. 어, 가둬, 맞아.
뒤에 봐주긴 봐줘야 돼.
블라디 여보, 블라디. 블라디 여보.
블라디
나 궁 온이야 이제.
진, 진, 진 볼 수 있어, 진?
봐, 블라디 봐.
나 이쪽으로 갈게. 나
날 때려라, 이 새끼들아, 그냥. 안 아프다, 안 아프다. 아이고, 안 아프다, 이 그냥.
끝내자. 다음 판 가자. 마지막 판.
살려줘.
아,
아,
잡아 잡아 잡아.
으쌰.
어?
빼자.
빼야돼 빼야돼.
아, 이즈리얼 형님.
이실 형님이 다 맞아줘야 돼.
어.
싸워봐 이거. 야, 봐줘 미드 봐줘 미드 미드 왜 아무도 안 봐줘. 개피 존나 개피.
아유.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뒤에 공까지. 죽겠는데?
아,
블라디 못 잡아 저거?
잡아.
보자. 끝났어, 끝났어요.
블라디 노플.
아, 씨발. 내가 걸렸네.
나 죽으면 안 돼 이거. Bottom으로 갈래?
그냥 미 먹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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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끝낼만한데?
Bottom으로 가든가.
끝내, 끝내자. 끝.
펜탈 떴어.
오로는 텔타도 딜이 안 돼.
이러면 시간 날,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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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뒤에 뭐야 세트 이거.
쪽. 나 스테이크 먹을게.
어, 세게만 봐. 후대기 에어본.
스테이크, 스테이크 가뒀어.
쌀 점화.
스테이크 가뒀어, 스테이크 가뒀어, 스테이크 가뒀어.
천천히 빠지면서 해봐.
야.
나 포시자 켰어. 진 볼게. 난 진 볼게. 난 진 보는 중. 거기 알아서 해.
나도, 나도 봐줄게. 나도 봐줄게.
잡았어. 끝났다.
끝, 끝, 끝.
야, 커드라 좀 줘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겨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솔직히 이 판 미드 차이 인정? 인정.
어, 미드차 인정.
나이스.
야, 근데 우리 bottom 좀 멘탈 좀 깨졌었지, 너네. 후반에.
나 그냥 박살 났지.
맞지? 너 박살났었지, 멘탈. 그래가지고 블라디 텔 있는데 좀 하는 것 같더라.
야, 아름답다.
아, 이거 다행이다. 씨발.
킬관율 아름다워 아주.
뭐, 뭐.
아니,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몰라. 세나가 두 명이라서. 이거 세나 대 세나로.
아까 bottom 구도만 얘기하면 돼.
bottom 구도를 모르지. 세나로 세나로 상대 안 해봤는데.
아, 맞네.
그걸 알면 씨, 또라이지.
서로 모르네?
그냥, 그냥 단식할게.
아, 먹어도 돼?
보자.
아, 까비. 아, 네, 이건 얘네 설계 잘했다. 아, 조심. 피 관리해야 돼.
한테 오렙이긴 해. 나 포시자 지금 켰어. 좀 뻐겨봐. 먹기 없나?
없어, 없어, 없어.
거의 다 왔어.
Nice.
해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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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자, 가자, 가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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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여긴데.
야, 근데 아타 안 보여. 아타 씨발 저기까지 안 걸었는데, bottom.
나이스! 미쳤다, 이거.
빠지면서.
어, 맞긴 했.
이거, 이거.
나 오케이 괜찮아.
아, 창 맞았어.
개이득이지 뭐.
아, 오케이. 나 가는 중.
살진 있어, 살진 있어, 살진 있어. 이거 봐도 될 것 같은데.
가는 중. 니달리도 붙는다 생각해. 니달리 멀어, 근데.
판테 보자.
니달리 멀어.
나도 가는.
니달리 멀어.
빼야겠다, 빼야겠다. 먹기 봐줘.
top 라인 너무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에? 배리어인데요?
인정.
나 살짝, 나 살짝 더.
타, 판테온 지금 그거 없잖아.
나,
top 주도권 십삼 사치.
나 공 있는데.
써봐. 궁 써봐.
나이스.
플래시 있어, 플래시 있어, 노플. 안 돼, 안 돼.
궁 못 써 이거?
판테온 아직 미드. 니달리 계속 안 보여?
아, 붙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나 나도 가지고. 나 미드 받아야겠다.
야, 플래시 있어.
오케이.
판테온 미드야. 니달리 계속 안 보인다.
노플? 근데 바텀 라인 다
오케이
top에 텔
받아.
그럼
쓸게.
어?
나 보여줘서 편하게 먹을 거야. 나 봤어 판테온이. 어? 뭐야?
아, 아, 씨, 그냥 죽을걸.
괜찮아.
수 있다는 얘기 했는데 좆된 거 같냐?
아니야, 이거 해, 아니야, 이거 이거.
아트를 봐야 돼. 아트 노궁이야. 아트 궁 다 깔아봐. 뭐야, 잡았는데?
아, 가렸어.
아트도 잡았는데?
이거 판테 와, 판테 와, 판테 와.
아트 와도 같이 같이 뭉쳐서 하면 괜찮아.
오케이, 뭉쳐, 뭉쳐.
나이스.
bottom 싸움 밀자.
판테 잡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판테온 다이브
파티어 접자, 파티어 접자.
맞았어.
탱 누가 할 거야?
나탱인데 먹기 봐줘.
아니, 빼야 돼. 다시.
어, 이거 세나 먹어줘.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니달리 이제 간다. 니달리 이제 간다. 니달리 이제 간다. 같이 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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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먹는 거 없어.
같이 빼. 같이 빼. 같이 빼.
니달리 창, 창, 창 생각해, 창 생각해.
Nice nice nice.
가리긴 했네.
할 수 있나?
걸렸다. 어, 이거, 이거 맞았네.
나 일단 포식자 키긴 했어. 딜 조금씩 해봐. 이거 오른 올 준.
나 내려가.
와, 지렸다, 더블유가. 근데 죽지 않나?
잡았어.
나이스.
나 있어, 이제.
아펠도 합류하긴 했어.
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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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기 있어, 먹기 있어, 먹기 있어.
나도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나 뒤에 잘 박는 중.
후에 깔아봐. 후에 깔아봐.
뒤 봐.
나이스.
이퀄라이저 미사일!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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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랬다.
나 먹어줘.
일로 와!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라인 밀어봐. 라인 밀어봐.
나 라인 필요해.
이퀄라이저 미사일!
아, 이거 안 된다고?
어디?
더 간다.
간다고 이거?
간다. 씨발 파 죽여 이 새끼.
가, 그냥 가, 씨발 가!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 빼 빼 빼. 나이스.
이퀄라이저!
너무 달아. 백만 원 너무 달아. 야 빠져 빠져 빠져. 무리하지 마.
너무 달아, 만개 너무 달아!
무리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너무 달아.
아, 근데 우리가 자만하지 마, 얘들아. 끝까지 가자.
아, 자만하자, 자만하자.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아하지 마, 잡아하지 마. 우리 맨날 잡아놨어.
점파도 좆될 뻔했어. 이거 이니시 걸려.
음식 걸리면 나 테스트 할 수 있어.
우리 안 걸려, 우리 안 걸려, 지금.
가자, 가자, 이러면. 고. 옆, 옆에 판테온? 판테온 생각? 이거 판테온?
한대 쉽게 못 들어올 거야.
이거 판테온? 오케이, 우리 이 차 압박 중.
다개피 다개피.
여기까지만. 오케이, 이 차. 이거 니달리 보자, 니달리 보자.
에어본을 뛰었어.
파티어, 파티어, 파티어.
여기까지.
못
천천히, 천천히. 오, 아파, 살짝.
나, 나 봐줘, 나 봐줘.
뭐야, 이거.
잡아, 야, 잡아, 얘 뭐야?
나 봐, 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예, 벗기 없어, 벗기 없어.
살 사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나는 알아, 알아.
슬로우 걸어줄게.
다 싸우는 중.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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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쭉 빼자.
니달리 추격할 만하다.
근데 이거 미드를 막을 수
빼야 돼.
자, 한테 빠는 게 너무 좋았다.
있을까? 일단 아펠 노플이었지, 아플?
공공공 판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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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대공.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안 돼.
아펠, 노플, 아펠, 노플.
앞에 줄 거야.
이거 안 죽어.
바로
바론 가자, 바론.
바로 가자.
자,
나 강타 있어.
저 살짝만 봐주세요,
바로는
이거 내가
오빠들.
가면 되는데.
니달리 포식 치다가 니달리 포식자로 견제해줄게.
오케이.
아니, 이거.
블루까지 살짝. 먹을래?
야, 누구 하나 시켜줄까?
Bottom 미는 턴. 나 올라가줄게, 그냥.
잠깐만, 잠깐만.
한태훈 뒤.
붙었다, 저거.
와, 풀이 안 써줘, 씨발.
일단 다.
빼봐, 그냥. 빼자, 빼자.
어, 이렇게.
존나 빼야 돼.
살아, 살아, 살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앞에 있다. 타워 쪽.
자르반 살았으면 됐다. 럼블 럼블 자르반만 살면 돼.
럼블아, 너 살아, 살아봐.
음.
난 쭉 갈게. 우리 오른 텔 있거든 삼십 초. 오른 텔 삼십 초. 우리 근데 빈방이라 잡아.
잡을래?
나
안돼 안돼 안돼.
공도 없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이거 끝까지 가보. 그러니까 약간 끝 빨아보자. 무빙 쳐봐. 무빙 쳐줘. 나이스.
여기 여기 판테온. 여기
돈이 없나?
아 너무 늦게 썼다. 그럼 풀, 풀 쓸게 위로.
어, 오케이. 어, 얘, 얘를 봐. 궁 써.
던졌다. 아유 없다.
아씨.
나는? 자, 쏘사가든지.
더블 맞췄는데 지금 버스트 할래?
뭐야 이거.
어, 하자. 어, 어.
앞에 볼게.
이거 앞에 못 들어와. 앞에 못 들어와.
앞에, 앞에 안 돼서 얘, 얘네, 얘네 에어본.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위, 위로?
위로 빼야 돼, 위로.
어, 위로 쭉.
그냥 쭉 빼.
어, 기다려.
여기 창 맞지 마.
기다려. 아, 안 돼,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좀 멀어. 여기 더
나 창 맞았어.
태어나면 궁 되긴 해.
빠질까 그냥?
빼야겠다.
어, 쭉 빼야겠다.
아, 빠져, 빠져, 우리 버려.
빼야겠다. 여기까지.
아, 좀 아쉬운데?
세나 볼게, 이쪽. 바로 세나 보자.
뭔가 개 좋아. 얘도, 얘도, 얘도 맞았다. 뒤에, 야, 빤, 빤, 빤 봐, 빤 봐.
나 지금 진입 안 돼 일단. 판테 보자 판테.
빤테로 회전해. 애들 못 오게 할게.
어 판테 잡아 판테 잡아. 어이구.
어, 떴다, 얘 떴다. 앞에 떴다, 앞에 떴다, 앞에 떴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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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떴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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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나 안 먹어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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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축가 축가 축가.
아니, 먹기에 너 멀었어, 너 멀었어.
왔다 텔 탔다.
어, 셀 떴어, 셀 떴어.
쌀 위치 어딨어? 살짝 빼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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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걸려.
싸맞아, 싸맞아, 싸맞아.
뭐야 이거.
어, 빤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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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판테 보자 판테 보자.
뭐야?
더블 맞췄어, 더블 맞췄어, 더블 맞췄어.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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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laughs>
맞았다. 얘 뭐야?
와.
뭐야.
걸레, 걸레?
아야, 잠깐만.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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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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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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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떴다, 다 떴다. 앞에, 앞에, 앞에 노플, 앞에 노플.
아, 씨발.
앞에 노플.
나 아무것도 못했는데?
앞에 잡았다, 앞에 잡았다.
와, 뭐야, 이거.
이거 아트가 너무.
뭐야? 야, 왜 너네들 다 죽었어?
나 앞에 궁이 터졌어.
뭐야, 왜 죽었어, 다.
여기 와드 없어가지고 아트한테 찍혔어 우리.
또.
그래? 그냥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세나?
뭐해, 이 개새끼야. 너 오늘 무시하지 마라, 이 개새끼야. 뭐하노, 얘?
세나 궁 오 초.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수대기.
뭐하노, 얘?
야, 뚝배기 잡아라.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니달리 이제 니달리.
나이스. 어, 나 맞아, 지린다, 친구야.
이거 이거 저격하면 되겠다.
친구야,
저격 저격
뭔데?
친구야.
저격.
개새끼야!
나이스, 친구야.
뭐야, 이 개새끼들아.
아, 진짜!
방을 왜 치고 있어?
친구야, 친구야.
나이다.
뭐해? 뭐해, 이 개새끼들,
<laughs>
바로 바로 아, 먹을래?
진짜.
야, 야, 피 많이 빠졌다.
아, 내가 타워 칠게, 내가 타워 칠게.
앞에 볼게. 앞에 좀 묶어봐.
아야, 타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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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부터.
앞에 주고. 앞에 앞에 주고. 앞에 줘 러브고. 개피야. 풀 쓴 거 같아. 풀 쓴 거 같아. 야, 안 따라가도 돼.
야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말지.
야, 이 씨발아.
씨발.
<laughs> 그만 가, 이 개새끼야.
이거 밀자 밀자 밀자.
미안해.
그리고 용으로 가자. 공 기다리면서.
용으로 가자.
더블 좀 가려졌어.
더블유 니달리.
미안해.
그냥 가, 가.
아, 앞에 풀 썼어. 얘 풀 썼어, 방금.
있다 지금.
앞에 보이면. 어.
앞에 이큐궁. 너무 깊게는 가지마.
너무 깊게 안 가도 돼. 이거 타워 치면서 일단 안 갔다.
지금 우리 bottom 라인 기다려도 되니까 천천히 하자.
그냥 치면 돼, 맞추면 돼.
간다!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좀만 내려, 좀만 내려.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어, 얘 봐, 얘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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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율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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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율대기 잡아라, 율대기 잡아라.
그냥 궁 박아.
와, 나이스.
나는 씨발. 아, 나
잡았어.
스대기 스대기 스대기
앞에 잡았어.
세기, 세기.
스대기 잡아 스대기 스대기.
후대기!
데려와. 어?
율대기.
아,
나이스.
에이디 갭!
제제.
나이스.
아, 뻔해.
미드갭.
예, 더블
에이디 갭!
이겼다.
에이디 갭!
아, 이겼다, 씨발, 개족밥새끼.
에이디.
아, 이거 지는 줄 알았네. 아우, 씨.
딜량 일 등.
와, 잘했다. 야, 저기 쓰레기 보러 가자.
질량 이 등.
딜량 삼 등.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셨.
씨발려나. 누가 무릎 꿇고 누가 주머니 손 넣고 올 거로.
감사합니다. 아 또 어둠이 없는 반이 이백 개 또
그렇지.
서글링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저글링님 백 개.
그렇지.
진짜 너무너무
<laughs>
머리도 조아리고 임마.
감사합니다 형님들.
머리도 조아리고.
어,
저라뎃 짱짱.
감사합니다.
깝치지 않겠습니다. 빡, 딱 대, 그냥.
그래, 깜치야. 그래, 개새끼야. 어? 그래도 오늘 나쁘지 않았어, 전투력. 잘했어.
<laughs> 귀엽다.
어. 내가 어. 근데 너는 진짜 내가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도 뭐가지 바로 너는 잘렸어, 이 새끼야.
그래, 맞아.
아니다.
옛날 아닌 거 다행으로 생각해.
어? 이십일 세기에 태어난 거 다행으로 생각하라고.
솜솜이는 내용님 별풍선 백구 개
어?
아이고 또 솜솜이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수고했다. 어.
백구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야, 근데 재밌었다. 오늘 이래도 이길 뻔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럼플깡이 영상 함 찍어주세요.
덩치님도 우리 백 개 감사합니다.
럼블 강의 영상이요? 아 유튜브 이제 다시
아, 야, 근데
하하.
시작해야죠. 저 좀 쉬었는데
게임 잘했어.
찬이 형 다리가
근데,
방송 쉬느라.
길쭉하네.
라데사, 우리 투사의 타이밍이 좋았어, 그냥.
감사합니다.
음, 그것도 맞긴 해.
수고하셨어요.
그래, 고생했다, 상대팀들
수고했어.
아,
다.
아, 다들 고생 많았다.
아, 오늘 재밌었다, 진짜로 다.
베베, 아, 좋았어요.
재밌었다. 인정?
야, 이런 거 자주 하자.
꿀잼이었어. 꿀잼이었어.
아, 땡.